오늘 내가 들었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가? 그럼 어떻게 우리가 진짜 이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까? 우리가 말씀을 다 알면 좋겠지만 말씀을 모를 때는 그냥 하나님의 성품과 일치하는지 우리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들은 이 말씀이 하나님의 성품과 같은 말씀인지, 만약에 생각하는데 아니 누군가의 대화를 통해서 야, 넌 아니야, 너는 뭐 실패자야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정말 말씀하실까? 넌 실패자라고, 너는 안 된다고, 하나님이 정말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실까? 생각해보고 아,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시지, 그러면 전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해도 좋을 것 같고, 오히려 그것이 내 생각이거나 또 혹은 사단이 주는 생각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분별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과 일치한다면 저는 그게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하고, 또 하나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있는지, 하나님이 주시는 내 마음에 그 안정감이 있는지, 또 하나님이 더 내게 믿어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지, 그런 열매들을 통해서도 아, 이 음성이 내 생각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